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우리가 오늘 처음 출연하는데 그럼 자기소개 해야 되지 않을까요?
안녕하세요. 프랑스에서 메간이라고 합니다.
알베입니다. 저는 아제르바이잔에서 왔고요. 한국 온 지는 거의 9년 정도 됐습니다.
지난화의 떡볶이.
떡볶이는 여자들의 소울푸드잖아요.
아, 진짜 잘 드시더라고요. 이거예요. 오빠 너무 귀여워.
오늘 이렇게 앞에 세 그릇 있으니까 그 냉면? 여기 비빔밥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오프닝부터 들뜬 이유가 있습니다. 원하고 바라고 간절히 염원했던, 그렇죠.
네, 냉면. 그렇게 저번 주에 저희 냉면 아니냐고.
냉면 가지 않을까. 아니, 전 여기다 냉면을 넣어서 먹을 수도 있기 때문에 <laughs> 냉면 주세요. 보통 해장용 음식으로 많이 먹거든요.
어제 술을 너무 많이 먹었.
<laughs> 살짝 얼핏 들었는데 오늘은 함흥냉면이 아니에요.
혹시.
오늘은
예전 어르신들의 단골메뉴였던 평양냉면이 이제는 어느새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잡게 되었는데, 냉면 꼰대들 자존심이 걸린 평양냉면의 진짜 맛은 무엇이고 냉면 좀 먹는다 하는 사람들이 평양냉면을 고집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최소 7번은 먹어줘야 그 매력을 알게 된다는 평양냉면의 맛집 족보들 중 가장 맛있는 곳을 지금부터 찾아봅시다.
저는 뭐 냉면은 먹어봤지만 평양냉면은 안 먹어본 것 같아요.
저는 평양냉면 먹어봤어요. 네.
어땠어요?
좀 <laughs>
<laughs> 그러면 오늘 어디 냉면 먹나요?
그러게요. 어디 냉면 먹어요?
와우. 뭐라고 해야 되나요? 소고기 뭇국 국물에 면, 씻은 김치 같은 게 좀 보이고요.
네.
그리고 고기.
되게 재료도 많고 맛있어 보이는데요?
지금 아마 가격이 좀 올랐을 텐데 제가 처음 먹었을 때는 그때도 사실 그때 이제 <laughs> 아니 음식 왔다고 너무 지금 리액션이 요즘 시리도 그렇게 영혼이 없진 않아요.
아, 네. 아니, 배고파서 공복이어가지고. 아, 네.
제가 알기로는 북한 사람들 좀 간이 세게 먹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무래도 좀 추운 지방이다 보니까
일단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국물을 좀 드셔보시고.
네. 아, 오리지널. 네, 먹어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전 진짜 맛있는 것 같은데요?
회하고 김치가 씹히는 맛이 되게 맛있어요.
나요. 무 빠진 소고기.
와, 너무 맛있는데요 오늘? 아,
너무 좋아하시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왜 불어드세요?
<laughs>
또 그랬어요? 식감이 무섭다고.
어때요?
솔직히 말해서 가서 이걸 굳이 16,000원?
16,000원?
16,000원이면 되게 비싸요.
치킨 값이랑 비쌀 수 있어요.
맞아.
가격이 근데 비쌀 수밖에 없는 게 손이 엄청 많이 가는 음식이라서 여기는 이제 진짜 한우 양지 사태 넣고 오래 끓인대요. 그거를 몇 시간 동안 걸러내고 또 끓이고 걸러내고 또 끓이고 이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그것도 그렇고 이제 국내산 메밀 자체 수급 자체가 좀 어려워요.
아, 걸러내서. 네, 그쵸.
그래서 가격대가 좀 올라가는데 처음 내가 먹어보고 싶다, 근데 가격대가 좀 부담이 된다 싶으시면은 유진식당이라고 있어요. 거기 한 그릇에 한 8,000원, 9,000원 할 거예요. 부담스럽지 않게 먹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거기 가신 거 추천드려요.
오빠, 고기 드셔보세요.
네.
고기 미쳤어. 미친놈이에요.
근데 자기 뭐 소스가 있는데 뭐.
옥류관에 가면은 이거 맛있게 먹는 방법, 김일성이 먹었던 방법이래요. 이게 면에다가 이렇게 식초를 좀 적셔 먹으래요.
적셔서 살짝. 네.
네. 간첩이세요?
아니요. <laughs> 간첩이요?
<laughs> 간첩 신고 여기 앞에
간첩 신고자에게는 최고
<laughs>
한번 띄워주세요.
1억
밑에.
아시겠죠?
원까지,
너무 많이 뿌린 거 아니야? <laughs>
네, 이 평냉이에요. 그냥 너무 아무 생각 없이 먹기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 이후로 약간
아우, 너무 많이 뿌렸어요.
김일성 레시피에 만족하세요?
간첩이세요?
지금 먹는 것만 보면 누가 간첩인지 몰라요. <laughs>
저 거의 다 먹었어요.
간첩 신고자에게는 최고.
아, 그래요?
더 뿌려도 될까요? 식초 맛.
젊은 분들이 많이 주목을 하고 많이 찾아가는 분들도 좋아하시고, 그리고
신경 쓰지 마세요. <coughs> 아이고, 죄송해요.
왜냐면 거기 근처에서
<laughs> 아니. 방해하지 않겠습니다.
네.
함께 하시면.
<laughs> 탑골공원 어르신분들이 되게 많아요.
<laughs>
거기 이제 모여서 막 장기도 드시고 모여서 사이퍼도 하시고, 아니 진짜 모여서 이렇게 둥글게 모여서 본인 막 주장을 해요. 막 레알 Korean cypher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식당에 제가 자주 가요. 저랑 이제 친구랑 이렇게 둘이 먹고 있었는데 어떤 어르신분이 저희를 딱 보시더니 아 뭐 어린 친구들이 아 여기를 어떻게 왔냐, 혼자 먹어도 좀 외로운데 같이 먹어도 되겠냐, 내가 여기 계산을 해주겠다. 그래서 어우 너무 좋죠. 어르신들 얘기 듣는 것도 좋고. 그래서 합석하자마자 그분의 첫 마디가 박근혜가 너무 불쌍해. 근데 계산을 해주기로 하셨고 그때 지갑이 너무 얇았어서 프로 방청객 모드로 할아버지가 너무 얘기를 잘 들어준다고 2차 가자고. <laughs>
김치 맛있지?
진짜 맛있어요.
근데 제가 계속 먹고 있었는데 여기서 이 김치의 마늘 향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너무 맛있고, 근데 이건 진짜 어디 먹어도 맛있어요, 김치.
진짜요, 진짜.
한국인이면 안 좋아할 수가 없어요.
토종 한국인 김치.
계속 중독성이 있어요. 뭔가 이 국물 맛이랑 이 면 맛이랑 김치랑 이 고기 고명이 탑인 것 같아요.
맞아요.
와, 진짜. 네.
추천드립니다.
Bon, pour ceux qui aiment le vinaigre, si vous avez la foi de pas en ajouter, ben venez.
너무 긴 거 아니야?
<laughs> 근데 왜냐하면 번역할 때도 한국어는 이만하고 불어는 이만해요.
제가 하자면 et supunu seven insanların hoşuna gelecek. 우리나라에서는 고기 수프 같은 얇은 면이 들어가는데 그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하겠다는 얘기였어요. 네.
아하.
냉면 중에도 평양냉면 있고 회냉면 있어.
회? 네.
회냉면보다는
아씨.
자, 이렇게 우리가 또 소감까지 밝혔는데, 자, 그럼 이제 우래옥 한번 별점을 한번 매겨보도록 할까요?
네.
최근에 필동면옥이 되게 유명해졌던 게 사랑한다는 그 말 아껴둘 걸 그랬죠.
뒤집어 놓으셨다.
성시경 씨가 유튜브에서 먹을 텐데라는 콘텐츠를 하시는데 필동면옥이 나왔어요. 네, 그래서 성시경 씨가 또 그 진짜 먹자랄이잖아요.
아. 아, 그쵸.
그만큼 또 맛있다고 극찬을 하시고 자주 간다고 하셨던 집이라서 개인적으로 좀 기대가 많이 되고.
아. 아. 그러네요.
오, 아까랑 다르게 좀 계란 있네 여기.
엄청 다르게 생겼고.
아, 뭐라고 해야 되나?
맛있다?
너무 맛있어.
와, 장난 아님?
아까보다 맛있어요.
여기 특징은 아무래도 고춧가루가 좀 올라가 있잖아요.
네.
평양냉면에서도 그 장충동파, 의정부파 이게 약간 계열이 나뉜대요. 근데 의정부파 특징이 고춧가루가 많이 올라가요.
아, 그래요?
네. 잘 안 끊기고 탱탱하면서 오히려 좀 쫄깃한 맛도 있어서
고기 고명 미쳤다.
진짜 너무 소름 돋는 게 아까 우래옥도 한 세 입째 고기 고명 미쳤다라고 정확히 얘기하셨거든요. <laughs>
고기 미쳤어. 부드럽고 그 고기 향이 너무 좋아요.
맛있어. 이거 진짜 맛있는데요? 와, 진짜 맛있다. 육수가 깔끔해요.
회냉면 아니면 이거?
평양냉면. <laughs>
아, 여기 청양고추 들어있나 봐요.
청양고추 뭐 이렇게 다 같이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우래옥에 이어서 필동면옥까지 먹어봤는데,
네.
그럼 이번에도 평가를 할까요?
Bah, c'est bon, venez manger, c'est naengmyeon, c'est très bon.
Tərəvəz dadı olduğuna göre çox xoşuma gəldi.
자, 필동면옥 한번 우리 별점 한번 매겨보도록 하죠.
네.
네.
여기는 제가 가본 데예요.
평양면옥.
장충동 족발골목 가면 거기 가까워요. 네, 여기는 왕만두 맛있어요.
<laughs> 약간 왕만두만 맛있는 것 같은 느낌.
<laughs> 만두만 먹었어요.
오이도 올라갔고요.
네네.
보시면 여기 이게 무절임 같아요. 무절임도 올라가 있고 고기 고명 있고.
냄새에서 오이 향이 확.
여기는 고명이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오, 맞네요, 이거.
되게 좋아하는 맛이에요.
육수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바닷물 같은데 근데 소금 없이. 약간.
오이 딱 그냥 소금에 절인 오이 맛. 무도 그냥 소금에 절인 무 맛.
그거 알아요? 옛날 CF 중에 유동근 선생님이 하시던 영양제 CF인데, 에이 나 퇴근할래? 샐러리맨은 퇴근하고 싶다. 왜? 피곤하니까! 이러고 끝나요. <laughs>
나도 퇴근할래. 샐러리맨은 퇴근하고 싶다. 왜? 피곤하니까.
메밀면 맛이고요.
피곤하니까.
고기 먹어봐요.
고기가 미쳤네요. 유튜브 감성.
네.
그리고 오이랑 같이 먹으니까 생각보다 맛있어요. 네.
Let's go.
어르신들이 좋아할 만한 맛인 것 같아요. 건강한 맛. 우리는 아직 젊으니까 햇님이 먹어요.
저는 많이 먹었습니다. 다이어트 중이라 조금 예.
갑자기?
그러니까 지점마다 맛이 좀씩 다르니까 한번 다 느껴보셨으면 좋겠네요.
네네.
C'est pas mon truc parce que ça a un goût d'eau de mer sans le sel. Je sais pas si vous comprendrez, mais voilà, ce n'est pas mon délire.
무슨 뜻이야?
아, 그냥 그 소금 없는 바닷물. 이라고 했어.
저는 모국어를 까먹었어. <laughs> 잠시만요. 좀 시간 좀 걸려요. 잠시만요. Et iyi çox gəlir, et dadı çox gəlir. 예.
좋아요.
네.
자, 그럼 이제 우리 평양면옥 한번 별점을 매겨볼까요?
네, 별점을 한번, 네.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
어떠셨어요, 개인적으로?
아니, 저는 역시 처음 먹어본 거라서 익숙하지 않음에 조금 당황하긴 했지만 안 드셔보셨다면 경험해보는 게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어요.
네.
그쵸, 뭐 저도 뭐 평양냉면 먹어본 적이 없어서 이런 새로운 음식을 먹어보는 거 너무 재밌고
제가 평양냉면을 먹어본 적이 있는데 <laughs> 내 회냉면 좀 맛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이 바뀌지 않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평양냉면을 되게 좋아해서 오늘 되게 기분 좋은 특집이었는데 안 드셔보신 분들도 마법의 7번이 있거든요, 평양냉면은.
네. 아, 그래요?
7회 이상 드시면은 생각이 난다. 그래서 오늘 3개 드셔보시니까 4번 남았습니다.
7회.
네, 더 드셔보시면은 이제 <laughs> 아마 평양냉면에 푹 빠지게 될 겁니다.
아, 네.
네.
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은 여전히 뭐 구독은 눌러주셨겠지만 또 처음 보시는 분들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을 드리면서
구독을 많이 눌러주세요.
눌러주세요. 알림 설정까지.
알람 설정까지 꼭! 아니면 <laughs>
자, 우리 다음번에는 또 더 맛있는 음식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큰 절 올리면서 끝냈죠?
네.
네.
네, 그러면 또, 네, 네.
자, 우리 앉아있지만 자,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잘 먹었습니다.
참 세상 참 좋아졌어요. 네.
어느 시대에 살고 계신 건가요?
세종시대?
아, 진짜 저.
이 길을 걸었으면 내가. 근데 이게 평양냉면이랑 무슨 관련이 있죠?
아, 그러게.
<laughs> 오늘 또 성식형님 덕분에 우리가 또 맛있게 리뷰를 했으니까.
꼭! 아니면 <laughs> 죄송합니다.